아이들이 세 명이 사망을 하고 한 명이 코마 상태에 있다. 그때가 교통사고가 나고 네 시간 가까이 된 시간이었었거든요.
사고가 났, 사고가 났는데,
어, 예, 예.
그, 네, 사고가 났어요. 사고가 났는데, 준우가 호흡이 없어요. 지금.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감독님, 감독님, 진정하시고요.
네, 네.
예?
네,
지금 어디세요? 병원이세요?
밖에서 학교 다니고 할 지금 시간인데 이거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너무 기가 막혀서.
최근 뉴질랜드에서 일어난 한 사고로 우리나라 알파인스키 국가대표 후보 선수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십 대 초반의 조범희 코치, 만 이십 세의 박준우 선수, 만 십육 세 김상서, 한현서 선수의 사고 소식은 많은 사람에게 큰 충격을 주었는데요. 사고 직후 선수들은 구조되지 못한 채 네 시간가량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차에 너무 많이 실린 짐이 구조에 어려움을 주었죠. 한국에서도 많은 장비와 이동해야 했던 선수들, 어린 선수들이 위험에 노출된 상황은 이것만이 아니었습니다.
해외에서 걸려온 전화입니다.
여보세요?
사고가 좀 났, 사고가 났, 사고가 났는데,
어, 예, 예.
그, 네, 사고가 났어요. 사고가 났는데, 준우가 호흡이 없어요. 지금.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감독님, 감독님, 진정하시고요.
네, 네.
예?
네,
지금 어디세요? 병원이세요?
아니요, 지금 사고, 사고 지금 났는데거든요.
그 병원으로 좀 빨리 이동하십시오.
오후에 전화를 받았어요. 상서가 호흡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왜 호흡이 없느냐 그랬더니 그냥 약간 우는 듯한 목소리로 상서가 그냥 호흡이 없다고. 두 시간 가까이 지나서 뉴질랜드 영사관님이라시는 분한테 전화를 받았어요. 어느 지역에서 교통사고가 몇 시쯤 났는데 현장에서 아이들을 차에서 꺼낼 수가 없어서 차체로 싣고 다른 지역으로 가서 차를 지금 분해하면서 아이들을 꺼내고 있다. 아이들이 세 명이 사망을 하고 한 명이 코마 상태에 있다. 그때가 교통사고가 나고 네 시간 가까이 된 시간이었었거든요. 그 다음날 저녁 비행기표가 구해져서 현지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스키스쿨 관계자들은 아무도 없었고요. 현지 영사관님이 나오셔서 아이들을 볼 수 있게 해주겠다. 도착해 보니까 장례식장이더라고요. 현지 장례식장. 아이들을 들어가서 처음 봤죠. 딱딱한 침대 위에 가슴까지 이제 하얀 천에 덮여서 얼굴에 상처가 많이 있는 거예요. 왼쪽 측두부에 칼날 같은 거에 찍힌 자국이 한 십 센티미터 넘게 있었었고 아이들이 등 쪽에 좀 멍이 있었어요. 감독하고 매니저한테 물어봤어요. 그 차에 혹시 스키가 실렸었느냐? 안 실렸대요. 감독의 입장은 조범희 코치가 뭐 모든 거를 잘못했다는 뉘앙스로 그날 저녁에 다른 팀 코치하고 국가대표 선수 하나하고 연락이 돼가지고
그 백 미터쯤 뒤에 이제 제가 타 있었어요. 사고가 나자마자 달려갔는데 저희가 이렇게 손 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가지고 문도 안 열리고 안에 있던 짐이랑 애들이랑 다 완전 이렇게 엉킨 상태여가지고
거기 안에 스키도 있었나요?
차가 짧은 게 두 대 있었어요. 어떻게 됐었냐면 자리가 부족해가지고 저희가 사람 탈 수 있는 데는 최대한 다 살려서 사람 타고 그 차에다 짐을 다 미-, 몰아넣자 해서 그 차에 짐이 애들 가방이 거기 다 들어갔었어요.
이게 스키라는 게 장비가 굉장히 많아요. 일 인당 뭐 스키를 네 대에서 여섯 대씩 가지고 나가고 부츠백도 보통 무게가 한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아이가 선수를 해보고 싶다고 그래서 중학교 올라가면서 이제 선수 등록을 하고 이제 이 팀으로 가게 됐어요. 아이들을 승합차에 태우고 빈 공간에 스키를 아이들 키 높이까지 막 이렇게 싸갖고 다니더라고요. 한 삼십 명이 넘어가는 팀이다 보니까 장비가 워낙 많아서 위험한 상황이라 개선을 해달라고 한 이 년을 계속 얘기를 했는데 알았다 알았다 그렇게 하겠다, 바로 다음 시합 때부터는 차를 한 대 더 렌트하겠다 계속 얘기만 하고 지켜지지가 않더라고요. 어떻게 하면은 분리해 줄 수 있느냐. 감독이 트럭이 한 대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사용하던 트럭을 감독한테 그냥 기부를 했어요. 감독한테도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이고 외국에 나가든 어딜 가도 그렇게 하겠다라는 다짐을 받았기 때문에 좀 안심하고 있었죠. 저희가 없는 외국에 가서 아이들을 짐차에 태워서 짐하고 얽혀서 현장에서 한 시간 사오십 분 동안 아이들을 꺼내지를 못했어요. 아이들이 차 안에서 죽은 거죠. 아이들은 한 십여 년 된 칠 인승 승합차였어요. 자신은 닛산 에스유브이를 타고 다니는데 칠 인승인데 자기 부인하고 아들하고 여자 선수 한 명하고 이렇게 네 명만 타고 내려왔대요. 코마 상태인 아이랑 사망한 두 선수들을 태우고 짐을 좀 더 낮게 실었으면 운전자도 살지 않았을까.
감독 아들도 같이 갔다고.
예, 아들도 선수고 딸도 선수예요.
원래 감독 어머님은 이제 식사해준다는 명목으로 다섯 명이 매명 가요.
프랑스로 전지훈련을 갔을 때는 돼지고기, 불고기를 해줬는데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애들이 못 먹었대요. 삼 일을 그걸 계속 주더니 사 일째 되는 날 거기다 고추장을 풀었대요. 그래서 이틀을 더 먹였는데 애들이 다 못 먹어서 불고기가 남았는데 다음날 김밥을 싸놨으니까 김밥을 먹고 쉬어라. 먹으려고 보니까 고추장 풀은 불고기만 넣고 김밥을 쌌대요. 냄새가 나서 도저히 못 먹겠어서 아이들이 나가서 도너츠를 사 먹고 하루를 버텼는데 저녁 때 와서 왜 김밥을 안 먹었냐고 감독한테 혼났다고.
다른 팀으로 옮기자는 얘기를 저희도 하고 했거든요. 대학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일 년만 버티면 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옮길 타이밍을 놓친 게 너무 안타까워요.
저희가 아이 짐을 찾으러 갔는데 저희 아이들이 쓰던 방이라고 방을 소개를 해서, 근데 저희 아이들 짐이 막 바닥에 던져져 있듯이 널브러져 있더라고요. 현지 코마 상태로 있는 아이 아버지가 해줬던 얘기가 있었어요. 우리 아이가 뭐 통화를 했는데 저 밥을 먹으러 뛰어간다고 그랬다고 혹시나 해가지고 물어봤죠. 저희 아이들이 이 방을 며칠을 사용을 했느냐. 이틀을 사용했대요. 그럼 원래 사용하던 방은 어디냐, 거기를 가르쳐달라 그랬더니 거기는 이미 반납을 했고 가볼 수가 없다고 안 가르쳐 주더라고요. 다른 팀 코치나 이제 선수들한테 물어봤어요. 어느 한 지점을 찍어줘서 거기를 갔죠. 원래 그 아이들이 묵었어야 될 숙소하고는 이 점 이 킬로미터? 근데 이 킬로미터 이상이 삼분의 일은 육십 킬로미터 구간이고 삼분의 이는 백 킬로미터 구간인데 인도가 없는 고속도로 구간이더라고요. 거기는 농장이 많아서 트레일러나 이런 큰 차들이 많이 다니거든요. 과속으로. 그 구간을 맨날 뛰어다니면서 밥을 먹었던 거예요. 지금 사망한 준우라는 대학생 한 명, 저희 아들 또래 고등학생들 세 명, 중학생 한 명, 초등학생 두 명, 이렇게 일곱 명이.
차량이 아니더라도 좀 계속 좀 위험한 환경에 노출이 되어 있었.
예, 예. 뭐 세 명, 네 명 이렇게 온 팀이 세 팀이 있었는데 그 팀한테 저희 아이들이 쓸 숙소를 임대를 했대요. 고등학생 나이에 자기 아들은 그 원 집에서 제일 큰 침대를 혼자 사용했더라고요.
집에 돌아오기 일주일 전 사고를 당한 김상서 선수. 부모님은 그를 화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냥 무조건 데리고 그냥 오고 싶었어요.
영사님이나 그쪽이랑
그냥 빨리 데리고.
마음으로는. 예. 근데 그게 보면 볼수록 다음 날은 또 애가 좀 얼굴이 틀려 있고 또 막 뭐를 발라놓고 몸이랑 다. 그래서 어쩔 수가 없었, 없더라고요.
음, 마지막으로 그 김상서 선수랑 연락하신 것은 언제?
예. 전날 통화했거든요. 전전날 이제 시합을 며칠 갔다 와서 이제 감기 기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은 먹었냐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근데 너무 보고 싶다. 한 달 넘어서 보고 싶다 그랬더니 이제 아 일주일만 있으면 집에 가는데 뭐 조금만 기다려 뭐 이러더라고요.
형제가 상서가 그래도 간지 한 달 정도 됐고 들어오기 일주일 전이네요.
없어. 외동아들.
그러면
칠월 십팔일 날 갔고요. 사고 날이 팔월 이십일일이었고 원래 들어오기로 한 날이 팔월 이십칠일.
김상서 선수는 어디에
이제 뭐 연휴 때나 이럴 때 공휴일은 자주 가고요. 자주 가면서도 이제 기가 막혀요, 솔직히.
일주일에 한 세,
밖에서 학교 다니고 할 지금 시간인데 이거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너무 기가 막혀서.
일주일에 한 세 번 가는데 가면 나올 때까지 그냥 울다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교복이나 이런 게 아직 집에 있겠
다 있어요. 예.
집 앞에 아이랑 같이 뭐 사러 갔던데, 아이랑 같이 밥 먹으러 갔던데, 아이랑 같이 뭐 산책했던데 이러다 보니까 집에 들어가도 다 애 물건이고요. 아이 방에도 애 물건, 거실이건 어디건 다 애 물건이 있고, 그러니까 일단 저희 아들이 하나다 보니까 다 걔하고 추억이니까 저희가 아는 곳은 다 걔하고 추억이 있더라고요. 이게 너무 지금 힘들어서.